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총이 이렇게 십이월, 올해 마지막 달 십이월 두 번째 주일에 하나님의 달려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불갑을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아, 십이월 달은 새해 준비의 달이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지난 첫 번째 주일에는 행복하게 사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했지요. 여러분들 십이월 달 행복하게 살아야만이 새로운 일월 달 새해부터 또 이어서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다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일에는 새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이 새해 새해에 승리하는 믿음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특별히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아주 구체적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구체적인 내용, 입어야 될 이유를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까? 첫 번째는 늘 주님 안에 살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월 달도 주님 안에 살아야 되고 또 새로운 십일월, 일월 달에도 주님 안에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주 안에서와, 이런 말씀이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라고 말씀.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갖 복들이 그 성경 속에 많이 주어져 있는데 그 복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서 누릴 수 있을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늘 주 안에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살면 그 복을 내가 받고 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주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원리적으로 보면 다 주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 풍성한 삶을 누리려고 하면 오직 성령 안에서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면 이 삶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끊임없이 영적인 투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위해서 믿음의 싸움을 해야 된 것 같은 그런 싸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싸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믿음의 준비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애굽에서 출애굽도 중요한 과정이지만은 광야에서 중요한 과정을 밟았던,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히는 과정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잘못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 즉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 적극적인 사람, 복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저절로 은혜와 복이 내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가 천군의 살, 천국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영적인 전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침노하는 자는 뺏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침노라는 말 알죠? 침노라고 하는 말은 남의 나라를 불법으로 쳐들어가거나 쳐들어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남의 나라를 불법으로 쳐들어가거나 쳐들어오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천국은 바로 침노하는 자가 뺏는다고 그랬습니다. 무조건 천국은 우리 모두가 다 쳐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쳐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 안에서의 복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고요? 늘 주님 안에서 살기 위해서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십이월 달 주님의 늘 안에, 주님 안에서 늘 살면서 이것이 이어져 새로운 새해도 주 안에서 강건해지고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삶을 사는 우리 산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이유가 바로 뭐냐? 능력으로 강해지기 위해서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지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면요, 능력으로 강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성경에 입각한 참되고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생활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신앙을 가질 때 우리의 영혼은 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은혜로 충만함을 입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라고 권면을 했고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렇게 기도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은혜 충만이 아니고서는 심령이 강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은혜 받는 비결이 곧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이상하게 받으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저 경외하는 바른 신앙을 갖게 되면 나에게 하나님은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고요? 능력으로 강건해지기 위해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이월 달 여러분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이것이 새해 일월 달에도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일 절에 기록이 됩니다. 십일 절 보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라고 십일 절에 말씀하고, 여기에 간계라고 하는 것은 간산꾀, 또 속임, 또 모략, 교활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즉 사단은 교활하여서 성도들의 약점을 잘 파악하여 여러 가지 속임수와 기술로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할 때 적군이 온갖 무기들을 가지고 공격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역으로 살펴보면요, 어떻게 공격해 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역으로 살펴보면 어떻게 공격해 오는가를 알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예를 들면 전신갑주에 여러분들 허리띠가 있습니다. 허리띠, 허리띠. 그러니까 참으로 허리띠를 따라 이제 하듯 사단은 뭐예요? 전신갑주 중에 허리띠가 있는데 그 허리띠를 풀어버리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뭔지 아십니까? 우리 신앙생활 또 세상살이 안일, 또 게으름, 방심인 것입니다. 게으름, 이것이 경계 일 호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맨 먼저 여기에서 넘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허리띠를 따라 이제 조여 매어 되는 것인데 이게 풀어지면 안 된다. 게으름, 안일, 방심, 이것이라고. 또 한 가지 두 번째, 뭐 의의 흉배죠. 의의 흉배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의의 흉배라 그러는데 이거는 사단의 공격이 우리의 양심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양심을 버리면요, 믿음에 대해서는 파손된다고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한사코 불신과 죄악으로 우리의 양심을 자신 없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 양심만 망가뜨리면 성도들이 영적으로 힘을 못 쓴다는 것은 사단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늘 환경의 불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을 주는 것은 성령이요, 화목을 깨는 것은 악한 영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늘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뭐예요? 말입니다. 말, 말. 사단이 말을 통해 얼마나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음? 그 다음에 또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라고 그랬습니다. 이 전신갑주 중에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인데 사단이 불신과 잡념이 온갖 생각으로 역사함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은 자가 바로 사단인 것입니다. 그때 유다는 그것을 물리쳤어야 되는데 결국에 사단의 도구가 되고 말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잖아요. 구원의 투구는 볼 수 있듯이 사단은 늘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못하게 하는, 즉 예수님의 복음을 복음 말고 다른 것을 바라보게 만들고 환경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하는 것인데 사단은 늘 인간의 생각에 빠지게 하려 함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 일을 금식한 예수님에게 사단이 시험할 때 말씀의 검으로 물쳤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검, 말씀의 검 물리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마지막이 기도와 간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 싫어함이 가장 큰 시험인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성도들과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말씀을 볼 때에 그들을 위한 기도가 없다면 영적인 삶의 실패는 불보듯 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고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십이월 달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고 이기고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네 번째, 에, 에, 그 네 번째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을 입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기록이 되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온전함을 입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싸움이 끝난 후 승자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선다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축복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하게 되려고 하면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언제나 죄와 불신을 쓰고 우리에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사단을 이기면, 이것을 이기면 사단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소유하게 되면 사단이 찾아오게 되고요. 죄를 회개하면 사단이 쫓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돼지떼 속에 귀신이 들어갔지요. 당시 추한 동물의 상징인 돼지를 배경으로 이런 일을 하신 것은 귀신은 더러운 곳을 찾아 거한다는 것을 교훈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든 산돌의 식구들 전신갑주를 입고 죄와 불신을 이기고 사단을 이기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꼭 입는 십이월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 안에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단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히 승리하고 예비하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십이월은 새해 준비의 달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 두 번째 주간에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새해를 준비하는, 그래 승리하는 우리 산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